오늘은 시작하라고 하면 시작할게.
잠깐만요. 시작!
오늘은 애니멀포스를 소환하겠습니다. 일! 어, 왜 안 소환하지? 일, 이, 삼, 사. 왜 안 나타나지? 일, 이, 일, 이, 삼,
슝.
사, 오, 육, 칠, 사, 오, 육,
슝.
칠, 팔, 구. 아니, 걔 모장 켜보는데.
칠도 있어야 되잖아.
아, 얘가 칠인데?
응, 얘도, 얘도 여기 들어가야지.
그건 이거 떼야지.
응, 알았어. 아빠가 뗄게.
잠시만요.
슝.
마지막 십! 왜 안 나오지? 안 되겠다. 다시 안 나오게 해야겠어. 뭐었어? 못 나.
좋아.
안 됐어. 이 큐브를 몽땅. 문은
응, 은준이가 하나하나 소개해 주세요. 그 친구들은 누군가요?
그 친구는 누군가요?
웨일임, 웨일입니다. 바닷속에 향하는 고래, 착한 바다를 지키는 고래 상태의 네, 큐브, 어, 모두 애니멀포스입니다.
엄마, 엄마 보고.
장착
음, 지금 어, 어, 어떤 걸 하는 건가요?
고래 모드를 반성, 완성했습니다.
아, 고래 모드를 완성했나요?
예.
그럼 로보트는 원래부터 로보트인가요?
네, 맞습니다.
어, 듣기로는 큐브로 변신했다가 합쳐지면 로보트가 되는 걸로 알고 있는데 그게 맞나요?
원래 애니멀포스는 동물 모드였다가 하지만, 하지만 영상에서는 큐브 모드 형태가 마, 많습니다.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얘는 웨일입니다. 웨일의 큐브 모드죠. 정말 멋지죠? 이건 물대포입니다. 이거는, 아, 이거는 작살입니다. 이건 꼬리가 나옵니다. 그리고, 음,
이렇게 완전 좀 해주세요.
그리고, 음,
큐브일 때 친구들 동물도 좀 설명 좀 해주세요.
왜?
아, 그 친구는 웨일이, 웨일인가요? 다른 친구, 일 번 친구, 이 번 친구, 삼 번 친구도 설명해 주세요.
변신.
무건방송이야. <laughs> 외면해.
지금은 뭘 하고 있는 건가요?
큐브모드요.
아, 친구들을 큐브 모드로 변신시키는 건가요?
네.
설명을 좀 해주면서 해주세요.
얘는 이건입니다. 하늘 나는 일 번 숫자인 하늘 지킨 새 형태의 독수리입니다.
아, 새 형태의
오.
하지만, 하지만 이렇게 생긴 검색 한, 한 개가 더 있습니다.
독수리입니까? 아,
하지만 그거는 에이비씨디입니다.
아,
고깔모자 그겁니다.
아,
하지만 그거는 좀 달, 달립니다. 색깔이 다릅니다.
아, 색깔이 다릅니까?
하지만 독, 얘와 같은 독수리 형태로 A, A입니다. 걔가 일 번 지점.
아, 그 친구는 독수리 형태로 색깔이 다른 A라는 모양입니까? 글자입니까?
예.
아, 그 친구는 어떤 친구인가요?
얘 이글입니다.
이글 말고 그 파란, 파란 친구요.
얘는 샤크입니다. 바다에 사는 무서운 샤크 형태로 아주 무서운, 아주 무서운, 아주 무서운 상어 형태의 뭐더라?
상어입니다.
아, 상어입니다.
상어입니다.
그러면 그, 아, 이 번 친구는 샤크 친구고 삼 번 친구는 어떤 친구인가요?
일, 이 번, 삼 번, 삼 번 사, 사자 형태의 모습으로 아주 무서운 사, 사자 형태입니다. 이 모두가 합체하면 에어포스 합체할 때 얘가 발이 됩니다.
아,
이렇게요?
그리고 사, 오, 육 번 친구들도 있나요?
네.
사, 오, 육 번 친구도 설명 좀 해주세요.
얘는 오이?
오잉?
망했다.
손이 망가진 건가요?
아니요, 다시 끼주습니다. 얘는 얘는 와이드캔입니다. 어, 아, 아니야, 아니, 변신.
지금 만지고 있는 친구는 몇 번 친구인가요?
육 번이요.
아, 육 번 친구는 어떤 동물입니까?
고릴라요.
아, 그런 것도 설명을 좀 해주세요.
얘는 고릴라 형태 육 번, 육 번 친구 애니, 육 번 친구의, 육 번 친구의 애니멀포스입니다.
아,
쿵쾅거리는 주먹이 이 변신했을 때 주먹 팡 상대를 공격합니다.
아, 주먹 팡에서 상대를 공격하나요?
네, 네 맞습니다. 얘는 타이거입니다. 무서운 호랑이와 사자 팀평이 아주 무서운 호랑이 형태의 무서운 육식동, 육식동물입니다.
아, 무서운 육식동물입니까?
얘는 elephant입니다.
Elephant가 뭔가요?
Elephant는 코끼, 코끼리입니다.
아,
이렇게 코끼리 형태의 맘모스처럼 이렇게 뿔이 나와 있습니다. 이렇게 네모나죠? 이렇게 원래는 여기가 앞이죠? 하지만 원래는 여기가 앞이죠. 그런데 변신하면처럼 여긴 옆이 되고 여기가 앞이 됩니다.
아,
자, 이거는 elephant입니다. 여기 코에 물, 물 담으면서 발사하면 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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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이 나갑니다. 진흙을 하고 발사하면 그냥 진흙이 나갑니다.
아, 진흙도 발사합니까?
근데 여기다 넣으면 슉 진흙 발사하면 됩니다.
아,
얘가 발이 됩니다.
사, 오, 육 번이 합쳐지면 뭐가 되죠?
와, 이렇지.
그, 저기 얼굴 있는 작은 친구는 무슨 친구입니까?
얘요?
아니요, 저기 앞에 있는 친구요.
얘요?
아니요, 앞에 있는 얼굴 있는 친구요.
얘요?
얼굴 있는 친구요?
얘.
얼굴, 아, 그 앞에? 네. 걔는 몇 번 친구입니까?
얘는 친구가 아닙니다. 고릴라의 동물일 때, 어, 어, 대포가 됩니다. 여기 그림 그려져 있죠? 얘도 팡 나갑니다.
아, 고릴라의 무기입니까?
네, 맞습니다.
아,
하면 변신했을 때 얼굴이 됩니다.
아, 그러면 칠, 팔, 구 번 친구와 십 번 친구들이 있지만 오늘은 시간 관계상 일, 이, 삼, 사, 오, 육 번 친구만 합체하는 걸 영상을 보내주고 나머지는 다음에 또 보내드릴까요? 그럼 칠, 팔, 구 번도 소개할 건가요?
네.
네, 칠, 팔, 구 번도 소개해 주세요.
얘는, 아니, 얘는 울프, 울프와는 무서운 음, 회색의 친구입니다.
어?
얘는
김은준 씨 지금 소변이 마려운가요?
아니요?
화장실 갔다 와서 다시 방송해도 됩니다.
아닙니다.
괜찮습니까?
네.
네, 소개해 주시죠.
얘는, 얘는 울프한 친구, 늑대 형태, 늑대 형태의 애니멀 포스입니다.
아, 늑대 형태 애니멀 포스입니까?
네. 쭉.
아! 늑대에다 지금 <clears throat> 어떤 거 한 거예요?
전신. 어디지? 어디지? 그 흰소리가 어디 갔지? 어, 요거 뽑아야 되는데.
아, 늑대는 그렇게도 변신할 수가 있군요.
네. 그리고 라이언도, 아까 라이언도 이렇게 변신할 수도 있고, 이렇게 변신해서 공이, 공이 뛰어다닐 수도 있습니다.
라이언이 키가 엄청 커졌습니다.
맞아. 공이, 공이.
응?
안녕하세요. 이거 놔드립니다.
칠 번 친구는 누구인가요?
얘는, 얘는 크로코다일입니다. 악어의 형태, 이빨 뾰족한 에어포스입니다. 악어가 입이 이렇게 하면 접어지고, 너무 벌리면 접어지는 겁니다. 많이 접지 말아주세요. 아까 그거를 여기다가 꽂아보시. 짜잔.
음, 악어 옆구리에 뭐가 달려있는 것 같아요.
이렇게. 맞아요. 칼입니다.
아,
탱탱 이렇게 올라지고 있어. 입니다. 입꼬리가 한쪽 옆으로 한쪽도 이렇게 갑니다. 칠 번.
그럼 구 번 친구는 어떤 친구인가요?
구번 친구는 라이거스입니다. 성격이 너무 크죠?
네, 엄청 크네요.
근데 얘는 다르게 기차가 만들어집니다.
아, 기차도 변신을 가능한가요?
예, 얘는요. 그리고 얘네들 그리고 얘네들 태울 수 있습니다.
<laughs>
아,
그런 힘이 있습니다. 기차 무빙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 멋진 기차가 되었네요.
아닙니다. 아직 결정 남습니다. 구 번입니다. 드디어 라이더스가 완성됐습니다.
아, 드디어 라이더스 완성됐습니까? 얼굴 나오게, 얼굴 나오게 그냥. 아, 라이더스의 다른 친구들을 태우는 겁니까?
네, 맞습니다.
음, 애니멀 포스는 그게 전부, 전부 다인가요?
아닙니다. 아직 남아있습니다. 세 명밖에 못합니다.
아, 세 명밖에 못 실어요?
네, 그래서 이렇게 되죠. 아주 합체해서
아, 합체해서 다 싣고 가는군요.
이렇게 할 수도 있습니다. 아직 한 개 남았어요. 이렇게 변신해서 가, 갑니다. 무장큐 십 번 손님,
십 번 손님.
십 번 어디 있습니까? 십 번 어디 있어요? 십 번 소환.
십 번 소환!
네.
음.
그 덩치가 큰 친구는 누구입니까?
아까 소개해줬잖아요. 얘입니다.
아, 그래도 오랜만에 나타났으니 다시 한번 소개해 주시죠.
여기 동물들이 다 그려졌습니다. 여기 십 번이 있습니다. 이번에는 너무 좋습니다. 응?
음? 망가진 건가요?
아니에요? 슝. 안녕하세요. 그리고 여기
지금 십 번을 뭘로 변신시키는 중입니까?
아무것도 보이지 않는 겁니다.
이렇게 찍어. 원래부터 세로로 찍었으니까.
뭐 중간에 바꾸면 어때? 우리끼리 보면 어때?
그래도
무장큐브 소환!
뭔가 한 화면에 다 안 들어와.
무장큐브 소환!
소환!
얘네들 다 내 몸으로 와야지.
자, 내 몸 들어와야 되는데, 잡아.
응? 왜 안 나오지? 아니, 무장큐 둘 다 안 나오지.
무기 소환을 다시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못 들었나봐요.
소환! 무장큐브 소환! 근데 일단 무장큐!
음, 무기 소환!
무장큐 소환! 합체! 하면 이게 얘는 고래 형태의 목이 긴 고래입니다.
많, 많기도 하다.
제 목이 아주 아주 깁니다. 코가 다 뭐지? 얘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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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토끼, 얘는 호랑이, 얘는 치타입니다.
김,
호랑이. 얘네들은 합쳤죠. 여기 세워가지고 이렇게 발까지. 얘는 물입니다.
김, 김은, 김은준 씨.
네.
화면에 보이지 않아요. 앞에서 보여주세요.
예, 무기들이 보이지 않아요. 앞으로 보여주세요.
이렇게요? 이렇게 보여주면 이렇게 보여주라고요? 이렇게 보여주라는 겁니까?
네, 무기들도 앞으로 보여주세요.
이렇게 옆으로 찍어, 옆으로.
제가 그래서 했습니다.
아니, 큐브? 머리가 이렇게 얘는, 얘 누구지?
부엉이? 올, 올빼미 소개해줘 준이가.
얘 소개 안 했어.
무기 큐브 올빼미.
아닌데, 원래 걔 이름 아닌데.
부엉이야? 올빼미야?
아니, 동물 말고.
그러면?
응, 진짜 애니멀포스. 진짜 애니멀포스의 이름은
아빠 몰라.
나도 몰라.
어, 그러면 다음에 알아와서 소개해주자.
몰라.
아, 친구들을 소개해줬는데 다음엔 뭘 보여줄 건가요?
아직 남았습니다. 얘네들 전부 합체했고.
아, 그 친구들 전부 합체할 겁니까?
네.
한번 보여주세요.
하지만 저희만으로 못합니다.
아, 음, 어떻게 합니까?
엄마,
엄마.
네.
아빠, 아빠 오세요.
<laughs>
아빠 참습니다.
왜 부르셨나요?
이 변신을 제가 잘 못해서 도와주면 됩니다.
아, 도와주면 됩니까?
네.
네, 도와, 어떤 걸 도와드릴까요?
얘네들 모두 합체하면 됩니다. 먼저 웨일부터 변신해야 됩니다. 음, 이게 다리가 됩니다.
오, 다리가 됩니까?
는 되는 거
다시 하는 거 까먹었네요.
완성됐습니다.
아, 완성됐습니까?
얘는 큐브 웨일입니다.
아, 큐브 웨일입니까?
네, 맞습니다.
아, 큐브 웨일 한번 해주세요.
큐브 웨일,
근데 목소리가 작아서 잘 안 들린대.
큐, 큐브 웨일,
방송자가. 어, 오늘은 목이 아프니까 그럼 작게 얘기하자?
큐브 웨일.
맞아. 목이 아픈 관계로 작게 얘기하겠습니다.
목이 아파서 작게 얘기할 수 있습니다.
네. 그러면 로봇은 그 한 명이 끝인가요?
아닙니다.
다른, 다른 로봇도 한번 보여줘.
얘는, 얘는
합체 한번 해주세요.
맞습니다. 이거 라이언. 얘는 어때? 어, 됐다. 에,
이글샤크 라이온은 무슨 로봇인가요?
에, 티.
애니멀 킹인가요?
네, 합체했습니다.
어,
일, 이, 삼. 저 색깔 다 있습니다.
일, 이, 삼 다 했습니까? 그럼 사, 오, 육은 합체하면 뭔가요?
사, 삼, 오.
뭐야? 뭐야? 와일드킹인데?
응, 왜 소리 안 나와?
아빠 내가 해볼게.
응.
이건 아닌데.
아빠보다 낫네요.
얘는 와일드킹입니다.
와일드킹이 나타났습니다.
제 마지막 장갑과 라이더킹으로 변신하겠습니다. 응? 어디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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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지? 아니, 아니 라이더스랑 걔네들은 여기서 안 나와.
그래?
응.
어떻게 하나 이게?
얘네들 다 변, 끝까지 다 변신하고 있습니다.
아, 이렇게 하면은 로, 로보트가 네 명이 되었네요? 아직 안 끝났습니까?
이제 얘네들 모두 합체할 겁니다.
모두 합체할 수도 있습니까?
네.
어떻게 하냐, 모두 합체하면.
여기까지요. 십 번까지요.
십 번까지요?
네.